오늘은 동영천 아이씨에서 아주 인접하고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주변에는 은행, 하나로마트, 학교가 도보권에 있어 불편함 없는 주택살이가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은 영천시 고경면 호국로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대지면적 사백구십육 제곱미터에 건면적 육십칠 제곱미터로 구성되며 도로부지가 포함되었습니다. 준공일은 이천십이 년 오월이며 넓은 잔디마당과 텃밭, 그리고 태양광이 설치된 주택입니다. 매매금액 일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인하되었습니다. 안방은 거실과 같은 정남향으로 큰 창문이 나 있어 밝고 환합니다. 두 번째 방도 큰 침대와 가구를 둬도 여유로운 사이즈입니다. 주택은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세 걱정 없이 냉난방을 할 수 있습니다. 안방과 두 번째 방 사이에 공용욕실이 구성됩니다. 주택은 정남향으로 건축되었으며 거실의 양방향 창문으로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주방 뒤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이 구성됩니다. 바로 이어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구성됩니다.
전체적으로 넓은 거실이 특징이며 동선이 짧은 구조라 실속 있는 전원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넓은 잔디마당과 텃밭이 특징이며 마당에는 여러가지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지붕 위에 설치된 태양광 덕에 전기세 걱정 없이 사계절 쾌적하게 보낼 수 있는 주택입니다. 영천 시내와 인접한 입지에 있어 시골 감성은 그대로 누리면서도 하나로마트, 은행, 학교 등 인프라도 좋습니다.